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풍성한 하루 누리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시월 십팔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에베소서의 전반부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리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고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실천적인 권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이 장은 교리적인 부분 중에서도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변화입니다. 무엇에 의한 변화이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일어난 변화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바꾸신 실질적인 그런 변화이죠. 그래서 이 변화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는 사람만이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도, 어, 오래 다니면서 또 신앙생활을 해왔고 교회에서 봉사라는 봉사는 다 했지만 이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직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어, 있습니다. 이 신앙생활과 교회 봉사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그 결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아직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이런저런 봉사만 하다 보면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교회를 떠나는, 떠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구원받아서 감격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은 마음의 상처를 좀 받아도 내가 사람 때문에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봉사하는 것이지 하면서 어려움들을 참아낼 수 있는 것이죠. 구원 때문에 일어난 실질적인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으면서도 다시 구원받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여러분? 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어떤 존재였는가를 설명하는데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바울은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였다고 표현합니다. 이 죽음은 육체, 육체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을 뜻하는 것이죠. 영적인 죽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상태이고 미래의 최후의 심판을 통해서 영원히 멸망당하는 종말적인 죽음을 앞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영적인 죽음의 상태가 되었습니까? 허물과 죄 때문이죠. 이 허물과 죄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길로 걸어가던 인생을 표현한 것인데, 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은 이 절에서 말하는 세상 풍조를 따라, 따라 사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사는 것은 이를 조장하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사는 삶과 같습니다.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 당시에 공중은 악한 영과 세력들이 거하는 곳으로 여겨졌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악한, 어, 모든 악한 영의 수장인 사탄을 가리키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자신을 포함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구원받기 전에 이러한 사탄의 영향력 아래서 살았고, 또 삼 절에서 말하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며 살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삼 절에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또한 구원받기 전에 허물과 죄로 어, 죽었던 자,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그 사탄을 따랐던 자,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살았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이것이 구원받기 전 우리의 정확한 상태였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상태죠. 우리에겐 심판과 영원한 죽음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이 이 구절을 통해서 대반전을 가져오신 하나님의 사랑의 그 크기와 풍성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소망도 없고 심판과 영원한 죽음 앞에 있던 절망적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긍휼과 큰 사랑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셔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해서 나, 함께라는 단어를 세 번 반복해서 사용했는데요. 이 함께는 그리스도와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즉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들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있는 자들입니다. 바울이 앉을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앉았다는 과거형으로 이렇게 사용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신분은 하늘에 속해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실존은 진노 아래에 있는 죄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영광스러운 통치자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셔서 온 땅의 통치자가 되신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 역시 그분과 같은 지위를 얻었다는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놀라운 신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자비와 은혜가 정말로 풍성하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기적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랑과 자비를, 자비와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지만 그렇게 하신 목적도 분명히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목적은 하나님 당신의 풍성한 은혜를 앞으로 오는 여러 세대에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우리 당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까지 변함없이 전해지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이죠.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이어진 것은 이 은혜가 다음 세대에까지 이어지도록 누군가가 계속해서 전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동일한 책임이 있다고 믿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우리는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저는 매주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여름 수련회 때는, 어, retreat 때는 분위기도 그렇고 삼 박 사 일 동안 아이들이 시골에 갇혀서 예배하고 또 성경 공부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고 또 변한 것 같이 보였습니다. 물론 그것이 오래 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쯤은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지난 주일에 아이들이 어, 중고등부 예배 드리는 태도에 제가 많이 화가 났었습니다. 어, 설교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제일 앞에, 어, 제일 앞자리에 앉은 여학생이 어, 속눈썹 집게, 그 뷰러라고 하죠. 그것으로 속눈썹 이렇게 속눈썹을 세우고 있고, 또 그 옆에 아이는 아예 자세를 앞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그냥 틀어서 옆으로 앉아서 옆 친구와 이렇게 옆 친구를 바라보고 있고, 또 몇몇 남학생들은 크크거리면서 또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고, 물론 어린 중학생들이고 성숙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런 태도로 예배당에 앉아있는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의 모습일까 생각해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결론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본질상 진노의 자녀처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유혹에 빠져 사는 모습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긴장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수련회에만 참석하면 하나님 만나고 은혜를 받고 변화되겠지 하는 마음이 정말 안일하고 무책임한 마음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름 수련회만 기다릴 것이 아니라 매주 매주 저와 우리 교사들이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풍성하신 사랑을 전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목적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먼저 당신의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이 구원은, 이 구원은 은혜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누구도 자기의 행위를 자랑할 수 없다고 강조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을 자가 구원과 영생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해야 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 선한 일이 우리를 구원받게 하지는 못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한 일은 구원받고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의 결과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그들이 지음받은 목적대로 선한 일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선한 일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세상을 돌봄으로 피조물의 귀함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였고 구원의 목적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얻은 이 구원에 합당한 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속한 학교, 직장, 사업체, 가정, 그리고 교회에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선행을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의 성숙한 삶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풍성하신 긍휼과 크신 사랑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하늘에 앉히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 구원의 은혜 앞에 늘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얻은 구원에 합당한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 다음 세대를 비롯해 앞으로 오는 여러 세대에 드러내고 전하는 그 사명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육부 및 청년사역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중고등부 교회학교를 통해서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복음을 만나도록, 그리고 대학부, 청년부, 이엠 사역을 통해서 영적 부흥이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 예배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구역장들이 예배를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도록, 구역장들이 섬김을 통해 각 개인이 은혜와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네팔의 윤성철 선교사님, 터키의 하상욱 선교사님, 캄보디아의 빈태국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